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두손모터스 대표 김상철입니다. 오늘은 저희 고객님께서 강남에서 트레이너 하시는 분인데 강남에서 오셔서 뉴아트 차량 2만 킬로짜리 차량을 구매하시는 후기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. 어떻게 구매하시는데 불편하시거나 이런 게 없으셨나요?
아, 원래 차량이 한 대가 있는데 같이 이제 여자친구랑 쓰다 보니까 없어서 불편하더라고요.
예, 예. 예, 예. 예,
그러다가 이제 매물을 보다가 이게 싸게 잘 나와서 사장님께서 좀 매물이 좋은 매물 갖고 있어서 문제없이 잘 샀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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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두손모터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앞으로 잘 수고하겠습니다.
예, 예. 자, 지금까지 뉴아트 2만 킬로짜리 후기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강남에서 오신 트레이너분이 차량을 출고하는 과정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. 안전운전 하시고요. 고객님 조심히 들어가세요.